안녕하세요. 비라이너입니다. 이번 2021년 8월 18일부로 저희가 Beeliner 5.4 버전을 배포를 해드렸습니다. 이번 Beeliner 5.4 버전에서 어떠한 부분들이 또 어떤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지에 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자세한 사항 같은 경우에는 Beeliner 홈페이지에서 뉴스 탭에 들어오시면 Beeliner 5.4 버전 배포에 관한 공지사항이 적혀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Beeliner 계정에 로그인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Beeliner 계정 같은 경우에는 ID guest 그리고 패스워드 guest를 치시면 이렇게 Beeliner 게스트 계정으로 로그인이 됩니다. 이 게스트 계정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께서 처음으로 들어오셔서 activity도 만들어 보시고, 아, Beeliner가 이러한 기능들이 있구나 하는 걸 좀 자유롭게 사용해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계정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많이 들어오셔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게스트 계정으로 들어와서 프로젝트 열기 서버를 클릭을 하시면 저희가 이번 업데이트에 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GHC 예정 공정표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공정표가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 왼쪽 상단에 돋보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전체 보기가 됩니다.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줌을 해서 보시면 이제 Beeliner의 기본적인 activity bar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Beeliner 같은 경우에는 바 안에 작업명, 그리고 왼쪽 상단에 Early Start, Early Finish, 그리고 아래편에 Late Start, Late Finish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Beeliner 사용자분들께서 많이 의견을 주신 걸 저희가 취합을 해가지고 의견 반영을 한 업데이트인데요. 왼쪽 상단에 설정에 들어가셔서 프로젝트 설정을 클릭을 하시면 아래에서 네 번째 chart node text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서 위치를 자유롭게 옮기실 수 있는데 Top Center 그리고 Outer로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설정이 바뀝니다. 그러면 바 위에 작업명이 표시가 되고요. 아래쪽에 자연스럽게 날짜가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옵션에 들어가셔서 두 번째, 차트 세팅에 들어가시면 이 Early Date 아래 화살표가 이번에 추가된 기능입니다. 저희가 이 기능이 추가되기 전에는 Early Date, Late Date 이렇게 자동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렇게 변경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바 위에 작업명이 표시가 되고 위쪽에 Early Start, Early Finish, 아래편에 Late Start, Late Finish 이렇게 표시가 됐습니다. 근데 이러한 경우에 Early Start와 Early Finish를 저희가 예전 공정표나 다른 마스터 공정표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작업 내용과 겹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불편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옵션에 두 번째 차트 세팅에 들어가셔서 Early Date를 클릭을 하시면 이 Early Date 아래 화살표를 클릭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Early Date 그리고 Late Date가 클릭한 게 풀립니다. 그리고 나서 변경을 클릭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 위에 작업명이 표시가 되고 아래 자연스럽게 Early Start, Early Finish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번 업데이트와 관련해서 저희가 Beeliner 사용자분들의 의견을 많이 받았는데요. Beeliner를 이용을 하시다가 이런 부분은 업데이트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부분은 수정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저희 Beeliner에 연락을 주셔서 업데이트 내용 관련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Beeliner 이번 5.4 버전의 어떠한 부분들이 업데이트가 되었는지에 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